박선원 의원이 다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제가 볼게요.
네.
박선원 의원 이렇게 접었습니까? 그러니까 아닙니다.
어.
가로로 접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 세로로 접어 가로로 접었습니다 하니까 박선원이 이렇게 접었어요.
어. 어.
의원이 가로로 접었습니다 하니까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접었습니까?
어어.
그랬더니 한 번 더 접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접었어.
어, 네.
이 상태에서 다시 한 번 접었대요.
어. 어.
이렇게 접었는데 검찰에 제출된 거는 왜 이렇게 박선원 의원이
어, 네네.
그 접힌 면이 없어.
다림질을 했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
오. 형상 기억종이.
어어.
네.
어.
네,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요.
그러니까 최상목은 자기가 접었다고 한 거죠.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꼭 좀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와.
와, 맞네.
보세요. 그게 공개가 됐잖아요. 그 문건이.
예.
네네네.
이렇게 딱 이렇게 접었어요.
그 접으면 접힌 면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복사한 거니까.
예.
예.
근데 내가 아무리 봐도 없더라고.
네.
그러면 받는 사람이 이걸 안 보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넣었다는 얘기를 얘가 해야 되는 건데, 어? 글자를 볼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러고서 지가 이제 저기 가서 차관보를 주니까.